전체적인 팀원들의 스탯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강팀의 또 특징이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과연 보여줄 수 있을지 요원 선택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하희 선수가 아스트라 그리고 시크릿 선수의 레이즈를 다시 한번 만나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뭐 목욕탕과 뭐 창문 쪽 라인을 좀 강하게 가져가겠다, 구슬 컨트롤 하겠다라는 의지로 보이고요.
네.
아니 이게 섬광 없이 경기를 하나요?
자, 아직까지.
기다리는 거죠. 빼고 올 때까지.
네.
인도하는 비턴에 나가야 되죠?
자, 뒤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텍스처 엘보까지도.
아, 에이미
하지만
아, 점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인트로.
트레이드가 많이 됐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인트로 혼자 남았습니다.
와, 1대1입니다 이거.
네.
자, 체력이 없고.
인트로가 해주면 이거 진짜 거의 2점짜리예요? 아,
와, 9발.
와, 인트로 3명을 끊어내면서
인트로! 아, 이거 너무 큽니다. 상대가 팬텀이나 밴달인데 저게 저거리를 에임으로 찍어 누르려고 한 것 자체가 일단 무리였죠.
텍스처 일단
1kill 해야 돼요.
자, 이거는
야, 근데
들어가는데
연기 너무 좋았어요.
텍스처가 진짜 이러면 오프 나와요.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네,
아,
애초에 설치
2kill.
예.
사운드와 더불어서 가려고 했었죠. 자, 램프의 저진데
네. 자, 들어오나요?
이거 모름 맞아요.
봤어요?
봤어요. 먼저 봤어요. 아, 하지만 로렌스.
아, 정하이가 마음이 급합니다.
자, 살짝 어깨가 먼저 보이면서 자, 트레이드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자, 3대3.
로렌스가 어우.
자, 아우.
아, 근데 둘인 거를 예, 몰랐기
그렇죠. 체크 안 됐고.
네.
때문에
한 명 남았습니다.
그런데.
1대1
자, 일단 텍스처 선수가 해체 중.
반해체하고 나서 목욕탕에 있는 건 알거든요.
아웃
아, 역시 텍스처가 에이스네요.
야, 텍스처.
근데 스카이에 현혹되면 유진을 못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거 타이밍이, 그렇죠.
와, 같이 멀었습니다만.
네.
타이밍이.
자,
아, 이러면은 돌려야 되나? 근데 지금 보니까 B 숏은 먹었는데 목욕탕 정보가 없고.
그렇죠. 이제 데미 장식을 들고 알렉스가 나섭니다.
자, 봤는데 아, 선수기를
와!
하지만 맞추지 못했어요.
피했어요.
야, 텍스.
야, 센스 진짜 상승기로 센스 뭡니까?
와.
한 명 남았습니다.
야, 거기에다가 아니
와, 텍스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오늘 터져요,
이거
떨어졌습니다.
텍스처.
정말 에임을 떠나서 이건 센스죠.
네.
아, 이 선수가 이런 게 좋아요.
아, 이게
정하이가 근데 에임 있기를 잡았죠?
오.
네.
그렇죠. 추적자 retake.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자, 그대로 들어가나요? 시크릿 이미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도 엘보에서 총기 2개 먹었고요.
그렇죠.
자, 봐주고 있긴 하는데
자, 유재. 자, 안쪽.
잡혔어요?
잡았어요?
아! 엘보 안쪽.
안 나가 이기면?
잠깐만요.
아하.
이러면은 정하이가
네. 자, 우주 장벽인데 알렘봇이 설치가 됐어요. 자, 나노수험까지.
아, 시간이 그러면 부족한데요. 우주장벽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예.
아,
절야광
스킬로 사이드를 지우면서 나갈 거라서.
네.
이거 센스 있었어요. 방금 폭발보스 굴리면서 폭발팩으로 터주면서
맞아요. 와, 유진까지.
와, 스프레이 좋았네요.
아, 나노선발 터뜨리고
그러네요.
이러면은 텍스처가 또 한번 득점이 되죠.
좀 눈치를 채야 되는데.
이렇게 스파이크 드랍까지.
네, 이게 AR이 대놓고 있으면 좀 생각을 해야 돼요.
무조건적으로 올 수밖에 없는 상황. 아, 인트로.
아, 오늘 담원기아의 셋업이 좋습니다.
인트로.
네.
잘하는 팀이에요, 역시.
네, 역시나 강팀 중에서도 또 이름이 계속해서 불리고 있는 담원 기아이기 때문에
에. 담원기아가 그 상황마다 예, 위치 선정이 너무 좋아요.
보여요.
아이고, 이거는 개인기. 아, 이건
아하!
아, 네.
잡았어야죠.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아노 선수가
이러고 얘기하겠죠. 오포 주워줘.
네.
그렇죠.
<laughs> 욕탕에 있다.
오포 목욕탕에 있어.
일단 아노 선수가 갇혔습니다. 스파이크가 내 눈앞에 있습니다만 누가 있을까요? 세 명의 기다리죠.
아, 3명이 있는데.
자, 위치.
잠깐만요. 근데 이거 유진을 간과하면 안 됩니다.
야, 로렌스
자, 그래도
체크
꼼꼼하게.
봤어요.
좋았어요.
네.
시크릿 잡혔고요.
그리고 총기까지 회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 마지막 라운드라 담원기아가 약간은 공격적으로 했어요.
네.
늑대가 당했다.
야, 유도탄. 자, 무섭게 장벽 뒤를.
네, 우주장벽의 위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예, 이거는 담원기아가 정보 없이 나가야 돼요.
오.
B로 돌리는 게 날 수도 있는데 목욕탕을 먹어가지고 담원기아의 판단을 해볼 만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수는 맞거든요. 하지만 한 명 더.
아오!
서로 트레이드. 아, 야, 이거 두 명을.
오! 페인트가 더불어서
예, 텍스처가 살아서 좀 더 봐야 돼요.
자, 위치는 알아요?
예, 텍스처를 봐야 돼요.
슈퍼로 잠깐 피했고.
아니, 에임이 왜 이렇게 좋죠? 와우!
와, 텍스처!
와, 텍스처.
예, 텍스처는 봐야 돼요.
와.
아이고, 로렌스는 그래도 이 와중에 열일 중입니다.
로렌스?
거의 그 첫, 와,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 팬텀.
아! 아니,
야, 세 명이 같이 나왔다가
야,
예,
지금.
네.
한 명인 줄 알고
예.
그렇죠.
잡아먹으려 나갔는데 와, 진짜 둘 다 에임이 너무 좋았어요.
이 retake랑도 또 같은 느낌으로 섬광이 없다 보니까.
네. 아니 무슨,
텍스처 이거 ACS 오늘 와!
와,
와, 계속 4kill이.
또 4kill!
<laughs> 4kill 두 번째입니다.
지금 28kill 아니에요?
그렇죠.
퍼블을 텍스처가 내면 역대급 ACS 나와요.
한 번 더?
네.
퍼블만 잡아도
한 번 더?
칼날 폭풍 기회 있어요. 기회가
하나?
먹여줍니다. 잡았어요.
잡았고, 그리고 아,
그리고
아, 이거 빗나갔고.
요건.
아, 유진이 아, 그래도 더블
아, 뒤에서
그래도 이거
킬.
아이고 알렉스까지 잡아냅니다.
잡았어요. 클래식으로.
이거 설마 530대 나오나요?
허블 잡았고 클래식으로 잡았고.
예. 자, 지금 여러분들은 수치를 빠르게 좀 보고 싶으실 것 같아요.
예. 근데 안 나?
네,
자, 일단 안내가 끊어놨어요. 유진 선수가 마무리합니다. 12대 3.
담원기아의 몇몇이 오늘 너무 좋아요. 특히 텍스처가 오늘 유진과 마찬가지로 지금 둘이 날아다니고 있어가지고 예, 말하면 가네요.
같이 올라왔어요. 네. <laughs>
국룰이죠. 자, 중앙으로 나오는데요.
자, 확실히 근데 섬광의 존재 자체가 와,
와, 에임 깔끔해요,
아,
야,
텍스처.
아니 헤드 에임.
텍스처.
와, 진짜 오늘 헤드 에임이.
야, 텍스처 다시 한번.
야, 근데 저 정도로 긁을 거면 진짜 팬텀으로도 다 되죠?
충격 화살에 살았습니다.
네네. 자, 인트로 선수 안 해요.
자, 일단 위치 알았고.
이제 A main 쪽이다라는 정보까지 얻었습니다.
아, 3kill. 엄청난 ACS가 나오겠네요.
야, 13대 3입니다. 이렇게까지 크게 격차가 벌어질 거라고는 인사를 드리겠는데
555!
와.
아무도 맞히지 못했을 것 같아요.
세상에 4.1!
야, 이게
555! 이거 안 깨져요.
33kill.
절대 안 깨지죠.
네, 깨질 수가 없어요.
예.
효율 등급도 111이에요. 너무 압도적이에요.
예, 요거를 오려가지고 SNS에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예, 바이퍼 스카이는 고정이어야 되고 lurking을 한다면 레이나 쪽으로 lurking을
그렇죠.
어?
하겠죠.
네, 다시 한번
예, 요루?
근데 요루?
잠깐만요. 이게 예, 엔트리를 아주 많이 꺼내왔는데,
제트를 유도탄 선수가 예예, 3연틀인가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요루를 통해 가지고 상대 정보를 얻고 나서의 빠른 대응을 하겠다라는 걸 텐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지금 될지 모르겠네요.
네.
네, 우리
그렇죠. 이 자리가 원래는 계속 그 아웃로우 선수가 좀 맴돌았던 자리니까.
네. 네네. 아, 들어오면서 서로 한 명씩, 그리고 텍스처 선수가 끊어주네요.
자, 로렌스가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렇죠.
정보전이 결국에는 애매한 조합은 그냥 우르르 들어갔을 때 힘에서 밀리니까.
자, 그리고 뒤쪽으로 돌았던 자, 인트로 선수까지 등장했습니다.
예. 지금 스카이의 위치가 시크릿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파요, 텍스처.
네, 정보가 없었어요.
예, 시크릿이 너무 좋아요. 위치가 지금 이게 당황할 것 같습니다, 이거.
자, 아울로우 선수가 앞에 있는데 청구.
예, 당황하죠.
야, 봐버렸어요. 그리고
아, 측면에서 허리를 잘라버렸죠?
네.
우리 유도탄이 마샬로 잡긴 잡았습니다.
자, 거기다 스펙터로 지금 2명.
네, 류진이?
아, 근데 총기를 너무 많이 떨고 오게 되면 제가 보기에 수비가 이거는 회복이 안 될 텐데요.
그렇죠.
예, 뒤에 있다. 사인 줬고 총기 먹고, 아, 무빙이
네.
네, 거의 뭐
완벽합니다, 오늘. 예. 자, 확실히 총기 구성이 셰리프와 프렌즈로 이루어져 있어요.
왼쪽에 있는 거 알아요. 아, 섬광 타이밍 같이 눈 멀었고, 그러나 정아이가 눈이 안 멀었었기 때문에 정리.
자, 일단 서로. 하지만 자, 3명 그대로 정리됩니다.
아, 텍스처.
아유, 좋네요.
자, 그리고 텍스처 선수의 칼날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붕 뜨고 있습니다, 요루가.
네.
자, 섬광, 아, 여기도 섬광이 있거든요.
아,
자, 바로 앞에 로렌스.
아, 독사의 구덩이.
와, 이거
아, 순간 장막 때문에 못 봤어요.
와,
타이밍이.
예, 구덩이 안에 2명. 예, 구덩이 안에 2명.
텍스처는 또 한 번의 트리플 킬.
어?
경기 냉정하게 해야죠. 지금 이게 지금 5대 0이라고 좀 이런 게 결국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맞아요.
게임은.
들어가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자, 유도탄의 칼날에 시크릿이 먼저 누웠습니다.
자, 유도탄 선수가 어그로 끌었을 때 왼쪽으로 들어가야죠.
자, 2명 남았는데, 아오!
예, 이렇게 무결점 나오면
네.
야,
빈약해서 네.
아마 A 속공을 의식을 할 거라 일부러 담원기아가 경기를 틀었어요. 기역자 위주로.
그렇죠. 아, 그런데 정하이 선수도
와, 잘 쏘네요.
아, 관문충도 쓰지 못했고
야, 그래, B 하나 있는 거 알았죠?
네.
복도로 정하이 선수 와요.
아니, 만나가 일단 뒤쪽에서.
아, 근데 오퍼레이터 떨구면 안 되는데요. 오, 유도탄!
자, 유도탄!
아우!
아, 이걸?
와, 유도탄! 자,
아, 근데 오퍼
야.
아, 하지만 정가희 선수가 뒤쪽에서 확인을 해봤어요.
떨궜어요. 예.
로렌스
자, 유도탄
야.
선수가 아직까지 유도탄!
한번 끌어주고 기습으로 나와야 돼요.
와우!
유도탄.
너무 좋았죠?
잘 나왔어요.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사냥꾼의 분노를 피하면서 한 명 끊어줬습니다만
아, 근데 화력 차이 때문에 시크릿도 참 영리하네요.
와. 그래도 하나 잡고 교환을
유도탄 그래도 한 명 더.
네,
했습니다.
남았습니다.
텍스처.
자, 제트의 동선은 내가 한다.
아, 프렌즈고 체력도 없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인트로. 명, 3명으로.
네, 뭐. 아, 이런 식으로 흐름 끊고, 아!
와, 시크릿과
아.
시크릿이 너무 잘했네요. 잘 뺐고, 와! 살았어요?
적은 피로 살아냈어요.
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유도탄. 아, 끊기게 되면서 아움로우 선수만이 있었습니다.
네.
시크릿 선수에게 또 한 번 마무리가 됐습니다.
같은 걸 넣어서 진짜 강설을 막으면서 뒤를 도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 모든 것들을
야, 숫자는 많은데 추적자 때문에 라인에 밀렸고, 연막샷!
아, 근데 유도탄.
자, 스모크 샷 오늘 잘 맞네요, 유도탄.
<laughs> 오늘 잘 맞아요. 예, 뭐 진짜 유도탄.
네, 연막샷을 쐈다면 텍스처가 퇴근이에요.
그렇습니다. 잘 숨어 있다는 얘긴데
아, 유도탄.
그리고 복도 싸움 엇갈렸어요.
아니, 이거 잠깐만요.
갔어요.
아,
어이?
뒤에 <laughs>
뒤에 있죠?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난리도 아니네요.
서로 당황했죠?
난리도 아닙니다. 예.
지금 웃음이 오히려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네.
담원기아는 지금 뭐 좀 즐기는 모드예요, 지금.
팀에서. 예.
잠깐만, 이거. 아, 왜 자꾸 각개전투를 해가지고 유리한 경기였는데 이거 몰라요, 이러면.
2대2예요.
예. 오히려 공격이 뭉쳐다니면은 알렉스가 좋은 자리긴 한데, 아,
자, 보면 와, 이걸 시크릿이
아니, 이거를
저걸 one tap? 아니, 시크릿.
보고 반응해서.
아니 저고리에서 헤드가, 예.
아, 부럽네요. 그래요. 브레이킹까지 하면서 저걸 one tap을 냈는 게.
머리가 보이나요?
아, 그러게 말이에요.
예.
야, 이거 따로 싸워가지고 졌어요.
예, 전광판에 있어도 안 보일 것 같은 거리를.
진다면. 그래도 유도탄이라면 한 명 잡고 칼폭 올리고.
그렇죠. 기대해볼 만합니다. 아, 근데
아, 다 함께.
자, 강설을 할 때,
그렇진 않아요.
아, 셋업이 좋아요.
아유, 나노스웜.
아, 그렇죠.
아니, 담원기아가 오늘 아, 이 세팅이 좋아요. 양각에다가 나노스웜에다가 둘이서 정말 효율적으로 막았죠. 자, 이제 끝판왕 대기.
지금 checking이 아, 대단하네요.
아, 반속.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수비 때 오히려 본인들이 킬조이를 꺼내면서 이렇게 강설을 막는 조합을
이건
하나 둘 셋 하고 나가야죠.
했어야지 않나라는 아쉬움이 들 텐데.
당하나요, 이건?
아, 이거는
잠깐만요.
알고 있어요.
알렉스.
아, 정하이.
그렇기 때문에 또 킬로 이어질 수가 있었고요. 자, 이번에는 녹스가 B 사이트를 한번 공격해 보는데 뱀이빨을 통해서 살짝 낮춰놨어요, 체력. 그리고 정하이 오른쪽으로 돌아봅니다.
와, 텍스처는 팬텀이에요.
싸우시나요? 정하이?
자, 총기가 나왔죠?
예, 팬텀이라
와,
아.
정리!
그대로
인트로의 트리플 킬!
빠르게 B 사이트까지 정리가 돼서 브리즈 두 번째 세트마저 압도적인 스코어로 승리를 거두면서 담원기아가 플레이오프에 오릅니다.
그 3시드를 받았던 팀들은 오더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저는 이번 대회를 통해서 느낀 게 오히려 3번 시드의 에임은 기대 이상이었는데 전술적인 활용도에서 많이 밀렸어요. 위치 선정이나 오더를 구사하는 것들에 대한 연습이 미리 안 되면 사실 본선 무대가 그렇게 쉬운 무대는 아니거든요.
네.